다음 중 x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한다 라는 거. 이제부터는 알았나요? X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한다. X의 값에 상관없이, 관계없이, 상관없이 또는 모든 x에 대하여 임의의, 듣기만 해. X에 대하여. 그러니까 x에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는 거야 지금. X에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는 거야. 그런 상황 속에서 상관없이 항상 성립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거 문제는 얘들아 항등식 문제예요. 항등식 문제. 항등식 문제. 항등식. 항등식. X에 어떤 값이 들어가서 항상 뭐 하는 거?
삼.
항상 참이 되는 거. 그럼 항등식 문제를 풀 때는 내가 어떻게 하라 했어? 좌변과 우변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걸 찾으라 그랬지?
완벽하게 일치.
좌변과 우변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거. 얘는 무슨 문제라고? 써놔.
항등.
항등식. 어디다 밑줄? X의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한다. 이렇게 써놓고. 됐어요? 그러면 이거 일 번이 항등식이에요? 좌변과 우변이 일치합니까?
아니요.
아니죠? 이 번 봐봐요. 좌변과 우변이 일치합니까?
아니요.
아니죠? 삼 번 봐봐요. 좌변과 우변이 일치해요? 아니죠? 좌변과 우변이 일치해요?
아니요.
아니죠? 이거 봅시다. 구 마이너스 삼 엑스는 짠짠 마이너스 삼 엑스지 플러스 구죠?
네.
좌변과 우변이 일치합니까?
네.
일치하지 이거.
네.
자리 바꿔주면 되잖아. 답 몇 번? 오 번이지.
오 번.
이해가?
네.
이렇게 푸는 거야.